생명의 기원과 신비를 두고 펼쳐진 두 가지 이야기가 지금까지도 대립하고 있습니다. 바로 창조론과 진화론의 끝나지 않는 논쟁입니다. 오늘은 창조론과 진화론의 핵심 쟁점과 의문들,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관점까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하나, 창조론의 미스터리. 창조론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완벽하게 만들어졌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특별한 존재라고 말이죠. 하지만 창조론은 과학적인 증거들과 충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억 년 된 화석들의 존재나 연대 측정 결과는 창조론의 시간관과 맞지 않으며 오스트랄로피테쿠스나 네안데르탈인 같은 고대 화석에 대해서도 많은 의문이 제기됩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에 대한 해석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 화석은 인간과 유인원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어서 각자의 관점에 따라 다르게 해석되고 있습니다. 창조론자들은 현생 인류가 아닌 멸종된 원숭이로 간주하며 진화론자들은 초기 인류로 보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필트다운인 사건과 같은 과거의 조작 사례를 언급하며 허구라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전 세계 여러 지역에서 수백 개의 화석이 발견되었고 서로 다른 연구기관들의 독립적인 검증을 거쳤다는 점에서 존재 자체를 조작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창조론은 완벽한 창조라는 관점에서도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선천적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는 생명이나 말라리아처럼 한 해 육십만 명의 생명을 앗아가는 치명적인 기생생물의 존재는 창조론적 관점에서 해석하기 쉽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둘. 진화론의 미스터리. 이야기에 앞서 옛날과 달라진 내용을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유인원에서 인간으로 진화하는 이 유명한 단선적 이미지는 현대 과학계에서는 잘못된 표현으로 간주되어 현재는 교과서에서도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나무처럼 분기하는 생명체 가지 모델로 대체되었는데 이는 종의 다양성과 새로운 종의 등장으로 진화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원숭이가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은 과학계에서도 쓰지 않으니 참고해 주시고 진화론의 미스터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화론은 모든 생명체가 미생물이라는 공통의 조상에서 출발했으며 단순한 세포에서 시작해 점진적으로 복잡한 생명체로 발전했다고 주장합니다. 진화론 역시 설명하지 못하는 미스터리가 존재합니다. 먼저 진화론 그 자체는 생명의 시작점이 아니라 생명의 변화 과정입니다. 진화론은 생명이 어떻게 처음 생겼는지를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무에서 생명이 시작될 수 있는 건지는 가장 큰 미스테리입니다. 만약 모든 생명이 같은 조상에서 시작했다면 맨 처음 첫 미생물은 분열로 번식을 했다는 이야기인데 왜 간편한 자웅동체가 아니라 굳이 암수로 갈라지게 된 건지 왜 공통조상에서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생물은 복잡한 문명을 이루는 인간으로까지 말도 안 되게 진화하고 다른 생물은 단순한 생존 형태를 유지한 건지, 또한 동물, 식물, 곤충이 이 정도로 다른 형태와 기능을 가지게 된 과정, 왜 같은 조상인데 교배장벽이 생겼으며 수많은 생물들 중에 인간 원시 시대만큼의 발전이라도 이끌어내는 인간 다음의 이 등 생물은 왜 없는 건지 등의 미스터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셋. 창조론과 진화론은 왜 충돌할까? 기독교는 진화론에 대해 보수적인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생명의 시작 부분에 대한 관점 차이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모든 생명이 완성된 형태로 창조되었다고 보는 반면 진화론은 모든 생물이 최초의 공통조상에서 시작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인간조차 특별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기에 이 두 관점이 크게 충돌하는 것입니다. 과학계 역시도 창조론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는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만능 열쇠 같은 신학적 관점의 접근은 진화론의 단서가 될 수 있는 과학적 증거들을 쉽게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창조론과 진화론을 같이 수용하여 설명하려는 새로운 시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실론적 진화론은 하나님이 진화까지 이용해서 변화하는 창조를 이루셨다고 설명합니다. 진화도 하나님의 계획이다라는 이론으로 과학적 발견과 신앙적 믿음을 조화롭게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넷. 개인적인 생각. 저는 개인적으로 유실론적 진화론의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애초부터 진화가 가능하게끔 만드셨다는 의견입니다. 진화론과 결을 함께하는 빅뱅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아닐까 생각되는데 재미있는 것은 빅뱅 이론이 사실은 창조론과 매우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빅뱅으로부터 폭발적인 에너지가 나와 우주가 확장하며 모든 물질들이 생성되었다. 과학계가 주장하는 이 문장에서 빅뱅을 하나님으로 단어 하나만 바꾸면 창조론이 됩니다. 빅뱅 이론은 주체만 다를 뿐 창조론에 가깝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진화론까지도 받아들이는 이유는 이미 밀접하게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인데 강아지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대형견들이 인간의 선택적 교배로 인해 점점 작은 사이즈로 바뀌고 있고 새로운 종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죠. 푸들은 원래 대형견이었으나 이제는 작은 개체가 더 흔하게 되었으며 불테리어, 닥스훈트, 말티푸 등은 원래 있던 종이 아닙니다. 이 종들이 천지창조 시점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종일까요? 아니요. 인간이 선택적 교배를 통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는 자연적인 진화와는 다소 다르지만 생물의 형질 변화가 가능한 과정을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이미 인간들은 진화의 증거를 생활 속에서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어디에도 생물은 변하지 않고 그대로 천년만년 간다는 말씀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성경에는 생물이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에는 야곱이 양과 염소의 무늬를 선택적으로 변화시킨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현재 알려진 세계 이백만여 종의 동물들이 노아의 방주에 탔던 제한된 수의 동물들로부터 나왔다면 이는 필연적으로 생물의 변화와 진화 가능성을 인정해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하나님이 각각 기본종의 생물들을 창조하셨고 그 종 안에서 다양한 변화가 가능하도록 설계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강아지는 다양한 품종으로 진화할 수 있지만 강아지가 고양이가 될 수는 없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제 개인적인 관점이기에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함께 더 생각해 봅시다. 창조론과 진화론은 끝이 없이 대립하는 주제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결론은 각자의 판단에 맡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입장에 따른 시선으로 봤을 때 서로에게 의문점들이 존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다만 저는 신앙적인 관점과 과학적인 관점 사이에서 신앙을 지키기 어려워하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창조론은 생명의 시작점을 말하는 것이고 진화론은 생명의 다양성과 변화 과정을 말하는 것이기에 저와 같이 진화론을 부분적으로 인정하는 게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인간들끼리 아무리 의견을 내세워도 결국 진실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중요한 것은 수많은 생명체와 여러 종들 중에 유일하게 인간만이 이런 주제를 생각해보고 이야기해볼 수 있는데 이런 위대한 생명체로 살고 있음에 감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파격적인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담은 정말 첫 번째 인류였을까? 라는 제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 흥미로운 성경의 미스터리에 대해 같이 생각해보고 의견을 나누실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